안녕하세요. 정연네 집밥입니다. 이번에 할 요리는요, 코다리 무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림에는요, 코다리 4마리와 무 1.5kg가 들어갑니다. 그럼 코다리 손질부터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코다리가 촉촉하지만요, 베란다에서 3일 말려서 이렇게 꼬들꼬들합니다. 코다리는 이쑤시개를 끼워서 말렸기 때문에요. 우선 다 빼주신 다음 지느러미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깔끔하기 위해 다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먹기 좋게 이 부분도 잘라줍니다. 배쪽 지느러미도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코다리를 다 자르고 나면요, 깨끗이 한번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코다리를 먹기 좋게 가위로 잘라주세요. 4등분으로 잘라서 준비해야 적당합니다. 코다리 손질이 끝나면 무도 껍질 벗겨주세요. 무가 들어가야지요. 무도 맛있고 코다리 맛도 좋아집니다. 무를 넣고 조림을 하면은요, 코다리가 식어도 냄새도 나지 않고 맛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코다리로요, 그냥 찜이나 조림을 하지 마시고 무를 넣고요, 조림을 한번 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코다리 무조림 재료 손질은 끝났고요. 우선 무부터 미리 졸여야 되는데요. 좀 두껍게 해야 무가 부서지지 않고 양념도 배어서 코다리도 맛이 더 좋습니다. 그러니 두껍게 썰어서 졸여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미리 졸일 양념에는요, 먼저 멸치 육수 2리터가 들어갑니다.
간을 해줄 진간장은 종이컵 한 컵만 들어갑니다. 단맛을 내줄 사과청 종이컵 반 컵을 넣어주겠습니다. 미리 졸여줄 때 마늘 2큰술을 넣어줍니다. 일반 고춧가루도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넉넉하게 넣어야지요. 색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이제 뚜껑을 닫고요. 센 불에 어느 정도로 졸여주기 시작합니다. 무를 양념에 졸여줄 동안 코다리를 튀겨줍니다. 코다리를 튀겨서 조림해주면요, 코다리가 부서지지 않고 맛도 깔끔해서요, 먹기도 좋고 보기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코다리를 바로 졸이지 말고 살짝 튀겨서 졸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튀기지 마시고요. 한 번만 살짝 튀겨주세요. 다 튀긴 코다리는요, 기름을 빼놔줍니다. 조림에 들어갈 야채는 대파, 그리고 홍고추, 청양고추 손질한 다음 코다리와 같이 넣어줍니다. 야채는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냄비가 작아서요, 큰 것으로 옮겼습니다. 여기에 멸치 육수 멸치컵 2컵을 더 붓고요. 다시 졸여주면 됩니다. 미리 물을 졸이고 코다리를 튀겼기 때문에요, 물량을 적당히 잡고 끓이셔도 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요, 코다리를 먼저 넣고 졸여줍니다. 물이 끓기 전에 넣어도 되지만요, 이왕이면 끓이면 넣어주세요. 그래야 빨리 됩니다. 그리고 중간마다 국물을 사이사이 끼얹으면요, 양념이 잘 배어서 맛이 더 좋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코다리를 넣고 끓기 시작하면요, 야채를 넣어줍니다. 그래야지 코다리가 다 익을 때요, 야채도 익어서 먹기가 좋은 코다리 무조림이 완성됩니다. 이제 이 야채만 익으면 완성되니까요. 계속해서 국물을 끼얹어가며 졸여주세요. 그럼 졸이는 것을 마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것보다 집에서 코다리 무조림을 쉽게 하실 수 있거든요. 코다리 무조림이 다 졸여졌습니다. 이제 무부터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코다리와 야채를 담아주시면 됩니다. 조림을 담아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코다리 무조림에 들어가는 양념 재료입니다. 코다리 무조림에 들어가는 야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